백일 명상을 그동안은 시간을 정해서 해왔는데 명상의 에너지가 커지는 것을 제한하는 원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명상의 시간을 시작 전에 설정하는 것은 부적절한 수행 방법인지 여쭤봅니다.
어, 만약에 이제 그보다 더 하면 더 해도 괜찮죠. 최소 미니멈이라는 거죠. 아, 그러면 내가 평소에 내가 더 한다 이러면 더 하면 되죠. 시작할 때 내가 그 평소에 어떤 경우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나는 한 시간 해도 훨씬 잘할 수 있는데 삼십 분만 딱 해놓으니까 삼십 분만 하고 이제 아이고 그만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. 자기의 어떤 능력을 제한하는 측면도 있는 거죠. 실제로 보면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처음 하는 사람은 보통 못 채우는 경우가 많거든요. 아, 삼, 삼, 사십 분 해야 되는데 하는데 그걸 안 맞춰놓으면 한 이십 분 하다가 아, 이제 아, 이거 이제 힘드네 <laughs> 이러고 그만둔단 말이죠. 그런 경우에, 그런 경우가 사실 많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오래 잘 안 하게 해보면 알고 자기가 본인이 그렇게 오래 안 하는 경우에는 시간을 맞춰놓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최소한 그 정도라도 하거든요. 삼, 사십 분이라도. 그 시간까지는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내가 명상을 좀 많이 해서 명상이 좀 익숙해지고 조금 몰입이 된다 이러면 삼, 사십 분이 너무 짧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뭐 설정을 안 하고 해도 되죠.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안 해봐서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 그 지금 동안 거잖아요. 동안 거 선원에서 보통 하루에 자선을 한 아홉 시간, 열 시간 합니다. 이게 평균이 그렇습니다. 처음 하면 되게 힘들 수 있죠. 처음 하는 사람들은. 근데 나중에 다 합니다. 그래서 한, 한 여덟, 그 좀 지나다 보면 한 여덟 시간 하는 선원도 있단 말이죠. 그러면 되게 여유가 있습니다. 여덟 시간 하면, 아, 이렇게 편안하게 해도 되나, 이런 생각이 들 정도야. 근데 나중에 하다 보면, 야, 처음에, 처음에 하는 사람들은 여덟 시간 어떻게 하나, 이런단 말이죠. 보통 사람은, 와, 이 감, 엄두 안 나잖아. 근데 또 하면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홉 시간, 열 시간을 하는 데가 있단 말이죠. 열 시간도 할만해요. 하다 보면. 어떤 데도 보면 좀 약간 하드코어 열두 시간 하는 데도 있어요. 하루에. 그것도 못할 거 가지고 다 합니다. 이게 또.
그것도 한 열네 시간 안 돼요, 열네 시간. 제가 열네 시간 안 돼. 한번 있어봤는데, 옛날에. 그거 뭐, 그것도 못할 것 같죠. 그거 다 합니다, 그게 이제 또. 그 인간이라는 게 다 적응을 합니다, 이게. 그 때로는 우리가 안 해봐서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레. 안 해봤으니까 못할까. 자기 한계를 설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은, 아까 집중명상에 집중명상이 좋은 게 뭐냐면, 우리가 좌선을 제법, 좌선이나 수행을 제법 오래 하거든요. 어떻게 보면 하루 종일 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. 묵언을 하니까. 그런 경험이 없단 말이죠. 근데 한 뭐 하루에 한, 한 여섯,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이렇게 수행, 수행을 하잖아요. 삼 박 사 일. 그 다음 이제 집에 와서 한 시간 하는 게 너무 쉽습니다. <laughs> 삼십 분 하는 사람도 한 두 시간은 쉬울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마음을 훈련을 안 시키고 내 한계를 너무 설정해서 안 되는 것이지, 실제로는 이제 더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요즘 뭐 학원들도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이게 뭐 기숙학원에서 막 감시해 가면서 막 시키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그 성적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잖아요. 대, 그, 안 그런 친구도 있지만 대부분 경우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본인이 어떤 습관이 보면 그렇게 형성이 안 돼서 본인이 한계를 설정해 놓는데 그걸 약간 푸시해주면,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주면 그렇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는 거죠. 명상할 때도 사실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시험 삼아 해보는 거죠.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보면 명상을 좀 해봐서 좀 익숙해져서 너무 좀 한 삼, 사십 분 하는 거 짧게 느껴진다면 뭐 시간 안, 안 좋아하고 한번 좀 해보는 거지. 얼마나 할 수 있는가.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. 우리가 어차피 뭐 손해볼 게 뭐가 있습니까? 우리가 실험을 해보는 거죠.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실험을 하는 그 실험 정신이 사실 필요합니다. 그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 보면 내 마음을 좀 더 이해하게 되고 내 한계를 또 이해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점점 점점 배워나갑니다. 그 너무 틀에 박힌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결국은 이거는 기본 방법은 있지만 기본 원리는 있잖아요. 사성제 팔정도라는 사마타 위빠사나라는 기본 원리나 기본 방법은 있지만 그 응용 방법은 무한대입니다. 결국은 이게 명상이 잘 되면 되는 거예요. 명상이 잘 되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그 사람마다 그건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내 나름의 노하우와 경험을 쌓아가면 참 좋습니다. 예.